침구 청소 안 하세요? 침구 청소기로 편하게 하세요. XILING UV 무선 침구 청소기 세트형 진드기 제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은 이유는 강력한 UV 살균 기능과 100W의 흡입력 덕분에 집먼지 진드기와 박테리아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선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한 손으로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적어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세련된 자주색 디자인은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눈길을 끌며 사용 후 관리가 간편하여 위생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특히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 제품 하나로 깨끗하고 쾌적한 침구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XILING UV 무선 침구 청소기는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보아르 딥슬링 클린 침구 청소기 VCL-021WH는 침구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강력한 흡입력과 UV 살균 기능에 매료되었습니다. 특히 진동 방식으로 먼지를 털어내며 눈에 보이는 성과를 즉각 확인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1. 강력한 흡입력. 기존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이 청소기는 더욱 효과적으로 침구와 매트리스의 깊숙한 먼지와 털을 제거합니다. 2. UV 살균. UV 램프가 세균과 바이러스를 효과적으로 살균하여 깨끗하고 위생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3. 편리한 사용성. 유선으로 설계되어 있어 배터리 걱정 없이 지속적인 흡입력을 유지하며 가벼운 무게로 손목 부담이 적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4. 디자인과 보관 용이성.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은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공간 차지 없이 보관하기에도 좋은 크기입니다. 보아르 딥슬링 클린 침구 청소기는 실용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청결하고 건강한 생활 환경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혼스 침구 청소기 HSBC-1000은 진정한 청소의 혁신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유선 방식이 오히려 편리하게 느껴진다고 이야기하며 강력한 흡입력과 함께 UV 살균 기능이 진드기 및 미세먼지 제거에 효과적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무게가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쉽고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해 일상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는 점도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헤파 필터와 함께 50도 열풍 시스템으로 제습 및 방습까지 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지통 분리가 용이하여 관리도 간편하다는 피드백은 이 제품의 실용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결론적으로 혼스 침구 청소기는 알레르기 비염이나 집먼지 걱정이 있는 분들에게 필수템이라 할 수 있으며 효과적인 침구 관리로 건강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